오늘요 배당 이제 들어가는데요. 배당 꼭 알아놔야 저런 실수, 진짜 실수를 제일 많이 해. 제일 많이 하는데 좀 까다롭다는 이유로 그래 관심을 안 가지면 안 돼요. 까다롭지 않아요. 아셨어요? 그 방법만 알면 정말 쉽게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배당 순서 하면서 뭐가 나옵니까? 막 국세, 지방세 나오니까 어머 씨발 헷갈려 그러면 안 돼. 아셨어요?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이거 깔끔하게 정리할 테니까 해놓으라고. 아셨어요? 다시금 자 정식적으로 들어갑니다. 강의도 이해 안 돼 질문하시고요. 자, 어떤 물건을 낙찰받아서 낙찰을 나눠주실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나눠준다 하는 것은 낙찰 나눠준다. 나눠준다. 배당. 그 무조건 힘센 사람한테 먼저 주선을 배당 순서를 정해야 되겠죠. 낙찰 나눠 이 사람은 줄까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줄까 순서를 정해야 되는데 그 낙찰 나눠서 첫 번째는 누구라고? 낙찰된 돈을 어렵게 산 사람 먼저 줘야 되겠죠. 그래서 1 뭐예요? 순위. 제일 낙찰 제일 먼저 가져갈 사람. 제일 먼저 줄 사람. 어렵게 산 사람한테 먼저 주라고 그랬죠. 그래서 어렵게 산 사람 누굽니까? 소액 임차인. 보증금이 적은 사람 소액 임차인. 아셨어요? 그 사람한테 뭔 돈을 주라고? 셋방이라도 얻을 돈. 그것을 뭐라고? 최우선 변제금. 아셨어요? 기업들이 부도가 나면은 사장 집도 경매 나오겠죠. 그럼 그 사장 집에 근저당 가압류가 엄청나 많이 돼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더라도 그 사장한테 일한 근로자들 있죠. 근로자들이 임금 하나도 못 가져가면 안 돼. 그래서 또 어려운 사람 또 누구요? 근로자들. 다들 어려운 사람들이야. 그죠? 근로자들한테 뭐? 임금 채권을 일단 낙찰된 돈에서 이들한테 제일 먼저 줘라. 왜냐하면은 사회복지 차원에서 우리나라 이제 복지국가예요. 아셨어요? 사회복지 차원에서 어렵게 산 사람들을 같이 손잡고 가자. 그 사람들 뒤지라고 놔두지 말고. 왜? 어렵게 산 사람들 경매되거든요. 그럼 10원짜리는 내 쫓기죠? 그럼 뒤져요.
그래서 그 사람한테 쇠박을 올 때는 제일 먼저 주자. 쎄빡게 회사에서 일했는데 몇 개월 동안 임금 못 받죠. 그게 경매 부도가 나요. 그럼 걔는 10원짜리 못 쫓겨나요. 그래서 그들한테 임금 채권을 먼저 주자. 이해되셨어요? 이렇게 정해놓으면 돼. 그 다음에 이 순위는요. 그러니까 이 순서를 어렵게 생각하지 마. 이 순위는 세금. 세금. 아셨어요? 세금을 거두어야 뭐합니까? 나라에서는 살림을 하고 광주시에서도 살림을 하겠죠. 공무원들 월급도 주고 쓰레기 치우신 분들도 월급도, 안 그러면 산 때문에 쓰레기 사잖아. 그럼 월급 줘야 되겠죠? 그럼 뭐가 있어야 돼? 세금 있어야 세금. 그 세금을 무조건 우선 가져갑니다. 일 다음으로. 이해됐어요? 세금에는 두 가지 거. 나라에서 걷어들이는 뭐? 국세. 이 세금 나오니까 조금 힘들어한데 어렵게 생각하지 마. 그래서 광주시에서 걷어들이면은 지방세. 아셨습니까? 이것이 두 번째. 그 다음에 이제 남은 돈이 있으면은 좀 여유로운 사람한테 줘야 되겠죠? 그것이 바로 그 물건에, 경매된 물건에 이제 권리자들. 그 권리자, 물권자라고 하거든요. 이들도 역시 딱 나니까 세 사람. 첫째는 뭐예요? 근저당권자. 근저당이 먼저 근저당. 근저 설정해놨죠? 얘 다 주고 남도 있으면 이제 근저한테 주라고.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역소 중 이거거든요. 확정일자 받으면 뭐예요? 예, 임차인. 요 명심하세요. 아셨어요? 그 다음에 배당 요구한 뭐예요? 전세권자. 이렇게 알아놓으시면 쉬워요. 아셨어요? 그래서 낙찰된 돈은 이와 같은 순서에 입각해서 나눠주세요. 오케이? 그래서 이 제일 먼저 뭐이다? 소액임차나 근로자. 여기에서 잘 들으세요. 임금 근로자들을 임금 채권은 근로 뭐예요? 복지공단에서 압류했을 때 조심하십시오. 제일 먼저 가져갑니다. 그리고 여기는요, 세무서에서 압류할 때예요. 여기는요, 지방자치단체, 광주시랄지 북구청이랄지 여기서 가져간 돈. 이 순서를 알아놓으셔야 됩니다. 아셨어요? 근데 어려운 것 같은데 모르면 돈 다 날려. 한두 명이 아니에요 지금. 제일 보증금 무조건 날리는 케이스. 그래 안 날리는 방법 해줄게.
경매를요 엄청나게 공부하신 분들도 역서 보증 날려요. 아셨습니까? 자, 그러면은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랍니다. 여 물건이 경매 나왔어요. 가부 3억짜리 부동산을 우리 여러분께서 1억 5천 2억에 산다고 가정합시다. 아까 잠깐 하다 말았어요. 그래, 여러분께 낙찰한 이 부동산에는 2월 2일 날, 헷갈리 마세요. 2월 2일 날 세무서에서 압류를 했고요. 그 금액은 안 나타나는데 씁시다. 2억이에요. 그리고 3월 3일 날 근로 뭐예요? 복지공단에서 압류를 했어요. 3억을요. 그리고 4월 4일 날 광주시에서 또 압류를 했어요. 얘가 세금을 안 냈기 때문이죠. 2억을요. 가져갈 돈은 7억인데 꼴랑 2억에 낙찰됐습니다. 이걸 여러분께서요, 이 3억에 매매되기 때문에 2억에 사면은 1억 정도 수익을 내겠죠. 그래서 입찰을 하고자 합니다. 자, 괜찮습니다. 입찰해야 됩니까? 해서는 안 됩니까? 가장 먼저 등기된 권리만 보라고 몇 번 얘기해도 어째 그럴까? 이 가장 먼저 얘기해줘도 그때 하면 아따 씨발 또 안 해 그러고 물어보면 모르고 대체 어떻게 해야 돼? 기억나시죠? 이제 이러니까 기억나지요? 가장 먼저 등기된 권리만 보시라고. 이 가장 먼저 등기된 권리가 그러니까 안 해드릴 수가 없죠. 등기가 되어 있거나 처분이 되어 있으면 입찰하지 마세요. 외우기 쉽다고 얘기가 했습니다. 등처분 인가는 버리라고. 그 다음에 근, 저당, 그 다음에 가, 압류, 그 다음에 압류는 입찰하고 입찰 말고 하고. 그럼 여기 뭐 압류네. 그럼 해도 되네.
이렇게 하면 쉽다고 몇 번 얘기했을 때 이것을 머릿속에 놓으라고. 그 다음에 여기에 중간 하나 낀 거 있죠? 뭐 전세권이 됐을 때는 이것을 입찰해야 되는 게 있어 해서는 안 되는 게 있으면 조심하고, 이것이 경매 전부. 그러면 딱 답이 나와. 또 이 세금들, 여기서는 다 세금이죠. 여기는 세금, 세금, 국세, 세무서에서 압력 때문에 뭐? 국세. 그 다음에 근로복지 압력 때문에 임금채권. 그 다음에 광주시에서 압류하면 지방세, 세금. 그러면 이 세금은 누가 책임져? 얘가 책임지지, 여러분들이 책임지는 거 아니요. 아셨습니까? 또 세금 무조건 다 걷어들이는 거 아니라 못 걷어들이는 돈도 몇 천억이요. 왜 이 사람이 망했거나 뒤져버리면 못 받지, 받을 세금도. 그래서 이 돈들은 이 사람이 내야 될 때 여러분들이 물을 돈 하나도 없어. 아셨어요? 왜 여러분들이 세금 가지고 놀합니까? 그래서 여러분께 낙찰 받고자 하는 부동산에 세금이 국세든 지방세든 이 근로자 임금체가 수백억 수천억이 물려있더라도 경매도 어떻게 돼? 경매도 어떻게 돼? 싹 뭐한다? 없어진다. 그러니까 뭐라? 신경 쓰지 마라 라고 말씀드렸죠. 해드렸어 안 드렸어요? 그럼 그렇게 하면 쉽거든요. 자, 한번 보게요. 우리 광주에 나와 있는 건데 한번 봅시다. 2000 뭐이다 13타. 그 다음에 2626119. 자, 한번 봅시다. 이와 같이 우리 광주에 나와 있는 물건, 옛날에 여기 삼라건설이 있었네. 일신건설. 일신건설 4억이었어. 26억짜리 11억에 12억에 삼라에서 낙찰 받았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잘 보시 등기등본이요. 자, 제일 먼저 일신건설이죠. 가장 등기된 거는 뭐? 그냥 그 입찰해야 입찰해서는 안 돼? 그리고 이 밑에, 자, 그 밑에 봅시다. 이 밑으로 근저당, 가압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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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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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저, 가압류 수백 개 돼 있죠. 그럼 저것들 여러분이 책임져야 돼? 안 그래 경매되면 싹 없어져. 그래서 저것들 이거 먼저 알아둬야 돼. 그 여러분께서는 무조건 경매 입찰하실 때 어떻게 하시라? 요 제일 요 뒤에 거 보죠. 이거 하나만 보셔야 돼. 이거 하나만. 뒤에 거 보면 이제 문제가 생겨. 아셨어요? 그리고 이것이 무엇이 세금이든 국세든 지방세든 임금채권든 여러분들은 아무 상관없어.
여러분들 오직 이 세금하고 나하고는 아무런 상관없기 때문에. 그래서 저런 것도 입찰이 돼, 안 돼? 된다고. 이해되셨어요? 그러면 대체 이 세금이 왜 문제 됩니까? 명심하실 것! 잘못이 이럴 때 문제가 돼요. 그래서 저걸 알아놔야 돼. 자, 그동안 우리가 배웠던 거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동안 배웠던 거 어떤 물건 경매 나왔습니다. 그럼 입찰해야 되겠죠? 자, 한번 해봅시다. 가부 1억 2천에 감정된 게 있네요. 봤대만은 이건 이거 하려고 그래요. 감정은 1억 2천인데 감정가 믿어라 믿지 말라. 절대 믿지 마실 것. 발품을 팔아서 시세를 확인하세요. 그리고 시세가 1억 정도 된다라고 칩시다. 예를 들어서. 그래서 아파트에 오를 때는 1억 써도 되고 평상시는 10% 싸게 쓰고 떨어질 때는 2천만 원 싸게 한번 해보시라고. 그래서 2천만 원 싸게 입찰하려고 한다. 오케이? 그러면은 얼마 입찰한다? 8천이. 아, 이렇게 하면 돼. 경매는 이것이요. 그 입찰할 때 선아, 네가 8천 이거 입찰하고 그래. 세 가지 거 뭐뭐 생각하고 그랬어? 세 가지 거 뭐뭐? 옆에 가르치지 마세요. 소유권 이전 아 수백 번 하지요. 예, 수천 번 해야 이런 게 이제 이게 찐이 박혀. 그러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내 손이 가. 손이 가요, 손이 가. 그런 것도 있죠. 많이 처먹다 보니 자동차 손이 가. 아이, 씨발, 썰렁하네. 그 다음에 뭐, 인수구매. 그 다음에 이사. 세 가지만 생각하면 돼. 자, 그럼 인수금 있으면 여기 8천 입찰하면 돼, 안 돼? 돼, 안 돼? 안 돼. 그래서 인수 금액을 빼고 뭐 한다? 이 금액 뭐 한다? 쓰면 된다. 이것이 경매란 말이에요. 이렇게 하면 된다, 앞으로. 아셨습니까? 이것이 입찰가 쓰는, 그리고 계속 이렇게 입찰가 쓰는 방법 연습해야 돼. 자, 지금부터 정신 차려서 이거 갖다 댑니다. 왜 이걸 알아야 되는가? 그래 봤더만은 내가 입찰할 이 물건에 8천 정도 쓰려고 하는데 가장 먼저 2021년 5월 11일 날 법이 바뀐 날이죠. 농협에서 근저당을 설정했어요.
잘 들으세요. 1억 원에. 그럼 가장 먼저 등기된 돈과 관련된 걸 물어놔라. 수백 번 했지요. 근데 이 이후에 6월 20날 세무서에서 잘 들으세요. 압류를 했는데 그 금액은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와. 압류 금액은 안 나와. 이것이 지금 가장 큰 문제. 그래서 무조건 들어가서 보증 다 날려. 그래서 우리는 이걸 극복하자고. 오케이? 그리고 나서 봤더만은 농협에서 근저당 설정 당시에 만약 이 집에 어렵게 산 사람 있으면은 셋방이라도 얻을 돈을 제일 먼저 주라고 그랬죠? 그러면은 근저당이 설정된 이때는 얼마 이하일 때 얼마, 우리 광주 얼마 이하일 때 얼마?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놓으라고 그랬죠? 7천 이하인 사람이 어렵게 산 사람. 우리 광주는. 그러면 그 사람이 살고 있는 집이 경매도 얼마를 제일 먼저 주라고? 2천을 제일 먼저 주라고. 잘 들어주세요. 근데 이보다 먼저 2월 2일 날 A가 전입을 했어요. 전입을. 잘 들으세요. 보증금이 5천만 원이에요. 이 A, 이 가. 보증금은 5천만 원 일단. 확정 일자도 받아놓고 경매는 못 됐습니까? 배당 요구도 했어요. 이해됐어요? 그러면은 이 A가 지 보증금을 법원에서 받아가면은 인수하지 않는데, 만약에 법원에서 못 가져가면 이 돈을 다 물어주죠. 그래서 5천만 원 물어주면은 얼마 입찰한다? 3천에 입찰하라 이 말이라고. 그래 보니까 근저당보다 먼저 전입한 임차인 A가 5천만 원, 그런 법원에 가져온지 안 가져온지 아셔야 되겠죠. 봤더만은 법원에 가져오는 방법 뭐?
뭐? 최우선. 그러니까 맨날 이것밖에 안 해. 다른 거 없어. 그러나 내용이 좀씩 달라진다고. 최우선 이제 뭐라고 그랬어요? 우선. 그러니까 이 틀을 먼저 악구를 만들어야 돼. 그래야 답이 나와. 우리가 수백 번 했죠? 자, 그동안 했던 방식대로. 최우선 면적 뭐라고 그랬습니까? 최우선 면적은 뭐? 7천 이하인 임차인이, 그죠? 7천 이하인 임차인이 뭐 하면은? 그렇지. 하니까 된다니까. 이제 익힌다니까. 배당 요구를 뭐 하면은? 하면은 얼마를? 2천 제일 먼저 주라는 것이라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문제가 생겨요. 여 낙찰된 8천만 원을 나눠줘야 되겠죠? 나눠줘야 되겠죠? 그럼 나눠주면 순서대로 나눠줘봐. 누가 있으면 제일 먼저 받아가. 그럼 얘가 1순위죠? 얼마? 있죠. 그럼 그대로. 아니, 초등학생도 알겠다. 2순위는 뭐예요? 최우선이 줬잖아. 그 다음에 누구죠? 그래, 세무서. 그리고 세무서 금액을 만약에 안 주면은 얘가 다 또 3천 가져오지요. 그럼 법원이 다 가지고 인수금이 없지요. 그래 입찰 들어간다고. 그래 보니까 나중에 세무서 금액 1억이나 돼. 그럼 요거 가져와 못 가져와? 못 가져. 얘가 가져가 버리잖아. 그럼 3천 덮어 쓰더라는 거. 그래서 보증금 미납한다니까요. 다시금 얘기 드린데 세금이 있을 때는요. 임차인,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없으면 무조건 입찰하세요. 아셨어요? 그러나 문제는 대항력 있는 임차인 있을 때 문제가 된다고. 왜? 이 임차인 얘가 먼저 받아갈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세무서 압류랄지 역세야의 근로복지공단 임금채권이랄지 국세랄지 지방세가 이 임차인 확정일자보다도 뭐예요? 먼저 받아가 버리면은 배당 받지면 이 돈 낙찰 다 물어준다니까. 아, 알았어. 다시 한번 해봅시다. 이건 연습을요, 부단히 해야 돼. 아셨습니까?